10번째 단 마무리 단계입니다. 세 번째 사슬코에 바늘을 넣으시고 빼뜨기로 마감시켜 줍니다. 자, 여기까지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빵빵하게 이쁘죠? 자, 이제 마지막 11번째 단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사슬코 3개 세우셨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그냥 떠주세요. 그 다음도 한길긴뜨기 떠주시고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떠주시고, 자, 하나씩 하나씩 한길긴뜨기 떠보도록 할게요. 자, 끝까지 떴는데, 자, 여기 사슬코 세 번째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지어 주셨어요. 그러면 요렇게 돼요. 요렇게 이런 모양이 완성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가위로 실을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요 사이 한 코에 실을 감아서 실꼬리를 잡아당겨 주시면 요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돗바늘이 있으시면 돗바늘로도 가능하고요. 저는 코바늘로도 하는데 돗바늘에 실을 통과시켜 주셔서, 자, 우리가 지금 원을 요렇게 돌았어요. 뜨는 방향이. 그러면 모양이 이쁘게 나오려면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보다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자, 한 코에 이렇게 감아주시고 또 다음 코에 바늘을 또 감아주세요. 그리고 또 다음 코에도 감아주시고 다음 코에도 감아주시고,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에 실을 잡아당겨 주십시오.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모아져요. 그러면 실이 풀리지 않도록 자, 하나의 코를 떠서요. 이렇게 떠서 안 풀리도록, 풀리지 않도록 잡아당겨 주시고, 자, 이 남은 실은 이렇게 여기 맞추셔서 안으로 집어넣으신 다음에, 자, 이 멀찌기 바늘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잡아당겨 주시면 여기에서 살짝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여기 나온 실을 살짝만 잡아당겨서 끊어주시면, 자, 마무리되었죠? 이렇게 빵빵한 호빵 수세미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